자, 부동산 시장 과연 2023년도에는 어떻게 될까요? 예, 최근에 나온 뉴스들을 보면 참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요즘 안 좋은 소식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2023년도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오늘 제목은요, 약간 강하게 좀 잡았습니다. 2023년 모두가 가난해지는 부동산 시장. 예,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 부동산 시장을 보면요, 유례 없는, 예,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과거에 이제 데이터를 놓고 보면 금리가 인상을 할 때에도 대려 주택 가격이 올랐던 시기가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금리하고 주택 시장은 상관관계가 없다. 예, 상관관계가 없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통 알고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단기간 내에 급격하게 금리가 인상을 한 적은 없었죠. 그러니까 유례 없이 급격하게 금리가 인상되다 보니까 투자 심리들이 상당히 많이 지금 위축이 되고 있는 겁니다. 예, 투자 심리가 상당히 위축이 되고 있고요. 정말 사상 최악의 역대급 거래 절벽. 시장 자체가 완전히 지금 멈췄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방하고 이제 수도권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분양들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지방권 같은 경우에는 뭐 대구라던가 이제 경북, 경남 지역들, 예, 이쪽 지역이 또 상대적으로 더 미분양이 많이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도권 지역도 마찬가지로 그 외곽 지역부터 미분양이 지금 많이 증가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미분양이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는 사람들이 안 사니까, 그러니까 시장 참여자들이 사지 않으니까 미분양들이 증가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살 사람들이 많이 줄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자, 수요가 줄어들면 당연히 공급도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럼 이제 앞으로 이제 주택 공급 기반도 상당히 지금 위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 이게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입니다. 그럼 2023년, 예, 이제 모두가 가난해지는, 예, 2023년도. 자, 지금 이 부동산을 둘러싼 모든 환경들이 이렇게 유지가 된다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뭐 소유자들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자산 가치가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자산 가치는 하락을 하고, 지금 이제 내가 이제 대출을 좀 뭐 무리하게 안 받았었더라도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자 부담이 상당히 늘어나겠죠. 특히나 이제 변동금리로 이제 받으셨던 분들은 더하겠죠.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이제 종부세 개편이라던가 여러 가지를 지금 앞으로 할 거지만, 어찌됐든 지금 세금에 대한 부담도 지금 많이 증가를 한 상태죠. 예, 그러니까는 상당히 지금 어려운 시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무주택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최근에 이제 지금 고점 대비해서 가격이 조정됐음에도 불구하고 주택 가격이 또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분양가 자체도 그렇죠. 최근에 나오는 것들이 서울 도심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이제 둔촌주공 같은 경우 무주택자분들한테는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분양가 막 얼마 뭐 2,900대부터 뭐 3천만 원 초반대, 3천만 원 중반대 이런 얘기가 나왔다가 지금 분양가 오픈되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가격이 높은 거죠. 그 다음에 임차인들 같은 경우도 워낙 이제 금리가 이제 인상되다 보니까 지금 전세로 살고 계시는 분들도 그러니까 주거 비용이 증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세보다는 또 월세를 선호하는 현상이 이제 뚜렷하게 이제 나오면서 또 월세는 올라가잖아요. 즉, 우리가 시장에 이제 시장 참여자들, 내가 주택을 소유하고 계시는 분들, 임차해서 살고 계시는 분들 모두 다 이제 가난해지는 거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근데 우리 정말 모두가 이제 가난해질까? 부동산 시장 지금 역대급 거래 절벽인데 이게 영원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이 이유가 중요한 거잖아요. 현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투자라는 거는 미래에 대한 예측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투자에 대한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과연 현재 부동산 시장이 언제까지 이렇게 거래 절벽이 있을까? 이게 영원할 수 있을까? 아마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죠? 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부동산 시장 그래프는요, 항상 이렇게 우상향 곡선이 아닙니다. 항상 up and down. 예. 우리가 이렇게 이제 우상향 곡선이 그려졌던 거지, 항상 우리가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가는 이제 그래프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최근에 보면 예전에 우리가 이제 부동산 시장을 둘러싸고 10년 주기설이니 20년 주기설이니 뭐 30년 주기설이니 이런 게 많았잖아요. 그런데 그 주기가 여러분도 아마 느끼실 겁니다. 상대적으로 이 주기가 아주 짧아요. 그러니까 어떤 지역에 어떤 호재가 있으면 단시간 내에 가격이 오르기도 하고, 지금같이 어떤 악재가 있으면 또 단시간 내에 또 이제 가격이 또 반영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이 주기가 어떻게 보면 정부에 대한 이동 속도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투자자의 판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주기는 상대적으로 아주 짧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하락장에도 여러분들 지금 느끼다시피 지금 지역적인 양극화는 더욱더 심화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를 때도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 더 많이 올랐는데, 근데 내릴 때는 어때요? 선호도가 낮은 지역이 더 많이 떨어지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양극화는 더욱더 심화되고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하락장에서도요. 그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저희 채널 내에서 우리가 다른 이제 채널에 비해서 약간 좀 제가 신경을 쓰는 게 있다 그러면 정책적인 얘기들은 좀 많이 해드려요. 그러니까 항상 정책이 나오면 먼저 알려드리려고 좀 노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도 분석을 좀 많이 하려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이 부동산 시장이라는 거는 어찌됐든 정책이라는 거는 나오면 그러니까 볼 수가 있잖아요. 이 보이는 손에 의해서 시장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예, 그리고 시장에 쓸 수 있는 정책, 특히 주택시장에 쓸 수 있는 정책이라는 거는 카드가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 정책 기조 자체가 상당히 지금, 그러니까 불과 1년 전만 하더라도 시장의 수요를 억제하는 정책을 폈다 그러면 지금은 수요를 늘리는 정책을 하잖아요. 이번에 11월 10일 부동산 대책에서도 뭐 15억 이상 뭐 주담대도 좀 허용시켜줬고요. 여러 가지 지금 뭐 대출이라던가 세금이라던가 정상화 시키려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부동산 시장은 정책적인 영향을 받는다. 예.
만약에 어찌됐든 이제 금리는 이제 뭐 내년도 상반기면 이제 안정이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물가도 안정되고 금리도 안정되고, 그 다음에 거시경제 여건도 그럼 그렇게 되면 좀 많이 호조가 되겠죠. 그렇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급 기반 유지를 위한 정책을 피면 당연히 시장이 정상화되겠죠. 그럼 부동산 시장이 그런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당연히. 그러니까 우리는 이 타이밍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2023년도 이후에는 만약에 아까 같이 우리가 부동산 시장을 둘러싼 환경들이 좀 안정이 되면 주택 보유자들이나 투자자들분들, 특히 이제 정책 투자자들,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안 좋아지면은 누군가 매입을 해줘야 되니까 이런 매입을 해주는 사람들한테 세금에 대한 인센티브를 줍니다. 제가 최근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요. 그 당시에 양도세 감면주택은 미분양뿐만 아니라 1가구 1주택자가 가지고 있는 물건에 대해서 내가 그 당시에 매입을 하면 5년간의 양도소득에 대해서 양도세 감면이거든요. 거기는 주택수도 포함이 안 돼요. 양도세 판정할 때. 예, 그런데 2013년도에 매입했던 그 주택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지금 보면은 10년이라는 세월 동안 어마어마하게 올랐겠죠. 그렇죠? 예, 지금 가격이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 다음에 임대사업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임대사업자들도 우리가 중간에 이제 임대사업자에 대한 세제 혜택을 많이 부여를 했을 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도 종부세 안 내시거든요. 종부세 안 내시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받고 양도세 감면 받고요. 여러 가지 혜택을 지금도 누리고 있는 거죠. 즉 우리가 지금 현 상황에서 여러분들 판단을 하셔야 되는 게, 자, 지금 정책 기조 자체가 지금 완화를 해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세금에 대한 인센티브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고 또 투자를 해놓게 되면 나중에 나는 똑같이 이런 세금 감면 혜택과 자산 가치에 대한 자산 가치가 상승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자본이득에 대한 차익까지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과거에 우리가 가격이 막 가파르게 오를 때, 과거도 아니죠. 불과 몇 년 전이죠. 상승기에, 그러니까 집을 못 사서 얼마나 이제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셨습니까? 그러면 만약에 2023년도 이후에 시장이 정상화가 되게 되면 무주택자분들 다시 한번 또 그런 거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임차인분들 같은 경우는 주거 비용은 여전히 증가를 하죠. 또 시장이 또 호조를 띄면 전세가 올라가니까 나는 전세 금액을 더 지불을 해야 되니까 또 대출 더 받아야 돼요. 그죠? 예, 그러니까는 임차인들 입장에서는 또 주거 비용은 시장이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항상 증가를 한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은 내가 정책을 보고 투자했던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주택을 보유하기 위해서 지금 힘든 시기지만 좋은 지역에 버티기를 하셨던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내 자산 가치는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상승을 하고 또 세금에 대한 감면 혜택까지 볼 수가 있지만 나머지 분들은 아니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러니까 위기에서 여러분들 기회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지금 쌀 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이제 여겨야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그래프라는 거는 항상 up and down을 하지만 우리가 상대적인 선호도가 높은 지역은 이렇게 내가 버티면 다시 우상향 곡선이 그려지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양극화가 이제 더욱더 심화가 지금 되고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도 보면은 우리가 이제 강남 지역도 보면 송파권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선호도가 그러니까 강남 3구에서는 약간 떨어지니까는 좀 하락폭이 좀 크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인 선호도가 높은 지역들은 또 어떻게 보면 좀 안전하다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보시면 시장이 안 좋을 때도요, 선호도가 높은 지역은 수요들이 계속 유입이 됩니다. 왜 수요들이 유입이 되냐면, 자, 시장이 안 좋을 때 사람들은 어떻게 판단을 합니까? 자기가 안전하다고 느끼는 지역으로 내 자산을 파킹을 하겠죠. 내 자산을 움직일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이런 현상들이 앞으로 이제 더욱 이제 두드러질 거라는 거죠. 그게 바로 양극화 아닙니까? 양극화. 그죠? 예, 그래서 뭐 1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항상 갈아타기에 대한 시점을 지금 정확하게 좀 고려를 해 보셔야 됩니다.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왜? 지금 현재 갈아타기를 내가 좋은 쪽으로 해놔야 나중에 시장이 반등을 할 때는 더 많이 오르는 거고요. 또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가격적인 방어가 더 잘 되는 거죠. 그래서 1주택자 분들은 그러니까 갈아타기 시점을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항상 준비를 하시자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자, 지금 정책이 변화되고 있잖아요. 앞으로는 다주택자나 아니면 임대사업자라든가 뭐 법인임대사업자 이런 분들이 투자를 하기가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이런 것들에 어떻게 보면 시점만 잘 파악을 하면 세금 감면 혜택이나 이런 것들이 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좀 이제 관심을 이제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주택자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이제 청약 물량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요, 어떤 물건을 이제 매입해서 많이 오시거나 아니면 하잖아요. 그러면 매입할 당시에 싸게 사셨다고 하시는 분들 한 명도 없어요. 나 정말 이거 싸게 샀어. 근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나 그때 이거 싸게 산 거네요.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물건을 지금 사는 시점에 이 물건을 정말 싸게 샀다, 이런 분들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나오는 분양가나 아니면은 뭐 청약도 앞으로는 조금 조정돼 나올 거, 분양가 좀 조정돼 나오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자, 무주택자 분들 같은 경우에도 청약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이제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정책 환경이 상당히 지금 변화되잖아요. 그러면 내 집 마련에 대한 기회를 꼭 아파트뿐만 아니라 지금 서울 도심에 지금 재개발이라던가 지금 역세권 시프트라던가 모아타운이라던가 신속이라던가 공공재개발이라던가 서울 도심에 지금 재개발을 통한 정비사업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활성화되고 있거든요. 그럼 꼭 이것만 바라볼 게 아니라 가점이 안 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떻게 보면 정비사업지 쪽으로 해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또 모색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제 최근에 보면 이렇게 이게 베이비 부머들 이제 2세대죠. 2세대들 같은 경우가 사실은 아파트를 매입하기에는 소득이 특별하게 높지 않은 이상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2세 이름으로 해서 시간을 투자를 해서 소액으로 일단 묻어놓는다라는 거죠. 왜? 그런 분들은 시간이 많으니까요. 우리가 투자라는 게 단순하게 보면 돈을 투자하는 걸 수도 있지만은 시간을 투자하는 투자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재생사업에 있어서 정책 환경이 지금 변화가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2세 이름으로 해서 앞으로 개발이 될 만한 지역에 좀 선점해서 소액으로 묻어두면 언젠가는 또 아파트로 바뀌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내 집 마련에 대한 기회를 항상 내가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모두가 공포심을 가질 때요, 어떻게 보면 그때가 지금 기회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공포에 휩싸였을 때, 모두가 지금 시장을 암울하게 판단을 할 때, 그때가 제일 기회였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이런 것들도 여러분 좀 염두에 두시고요. 항상 우리는 그러니까 시장 참여자들, 특히 매입하시는 분들은 내가 지금 살 때, 지금 당장 항상 비싸다고 생각하십니다. 싸다고 생각하시는 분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지금 이런 시기가 싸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판단이 안 섰을 때는요, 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부동산 성공투자의 정창래. 예, 저와 함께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갑자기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졌습니다. 예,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